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침내 라암셋이라는 곳에서 탈출합니다. 라암셋은 애굽의 한 지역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팔레스타인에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모두 사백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이집트 사람들 땅에서 그렇게나 오랫동안 산 거죠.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이 애굽의 총리가 된 자기 아들 요셉의 초청으로 가족들과 함께 애굽 땅에 처음 왔습니다. 그 후 요셉 덕분에 야곱과 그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죽고 난 뒤 사정은 완전히 달라졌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 사람들의 시중이나 드는 노예로 전락되었거든요. 그 실제 상황은 이랬습니다. 우선 인종이 이스라엘 사람이었기 때문에 멸시를 당했습니다.
또 차별로 좋은 직장을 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모두 다 가난했죠. 게다가 당시 짓고 있던 여러 건축 공사에 노예로도 많이들 착취당했습니다. 그렇게 애굽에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정말 지옥과 같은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런 애굽에서 벗어나고 싶었죠. 정말 하루라도 자유롭게 살다가 죽고 싶었습니다. 그런 중에 그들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분께 살려달라고 애원하죠. 그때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것에 대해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죠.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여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그때 지금 우리의 예배를 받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기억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억은 오래전에 그들의 후손들을 축복하고 번성하게 하시겠다고 하신 것을 생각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그들에게 보내셔서 그들을 그 진저리 나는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때가 되자 그대로 지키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일한 신이신 성경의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을 때 그분의 아들과 딸로 삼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모든 자녀는요, 그 부모의 재산과 모든 것을 물려받을 자격이 있죠? 따라서 여러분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것을 물려받을 권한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죠. 이 믿음을 지금 더욱 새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믿음으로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삶의 어려움에 대처하세요. 그렇게 여러분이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어려움 가운데 그 고통당하고 있는, 괴로워하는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 왕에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애굽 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순순히 풀어주지 않았죠. 풍부한 노동력이 되어주던 그 많은 노예들을 잃으면 애굽으로서는 너무나 큰 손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들을 쏟아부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십니다. 마침내 자유의 몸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에게서 받은 보화들과 짐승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출발하지요. 그때 그들의 눈에는 감격의 눈물이 흘렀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새 땅에서의 삶에 대한 소망으로 가슴이 벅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곧 그들은 진퇴양난의 상황에 마주치지요. 그들이 가던 길 앞에는 홍해가 떡하니 버티고 있었고 그들의 뒤로는 추적해오던 애굽의 군사들이 이제 방금 금방이라도 그들을 삼켜버릴 것 같기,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에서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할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죠. 그건 여러분도 잘 아시는 대로 홍해를 쫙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아예 메마른 땅 위에 걷게 하셨고 쫓아오던 애굽의 모든 군사들을 그곳에서 수장시킨 것이었습니다. 그 일을 직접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벌어진 입을 닫을 수 없었고 그런 일을 그들을 위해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일이 있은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르, 수르라고 하는 광야길에 들어서서 그곳을 걷게 됩니다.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 나오죠. 하지만 사흘이 다 되어 가는데도 그 어느 곳에서도 물이 없었어요. 게다가 잘 자란 자갈들과 모래로 범벅이 된 수르 광야길은 그들의 발걸음을 더 고되게 했죠. 해서 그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이 끌던 짐승들의 목을 더 가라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그때 그곳에 계셨다면 어떤 심경이겠습니까?
그런데 얼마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갑자기 물이 나타났습니다. 목이 말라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았던 순간에 본 물이니까 분명 그들은 미친 듯이 그 물을 향해 돌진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벌컥벌컥 마셔댔겠죠. 하지만 그들은 곧 마셨던 물을 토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이 너무 썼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만일 여러분이라면 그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하실 것 같으십니까? 그들은 본문 이십사 절 말씀에서처럼 모세를 거세게 원망했습니다. 도대체 물은 어디 있습니까? 모세시여, 당장이라도 물을 구하지 못하면 이제 우리 모두 여기서 죽습니다. 빨리 물을 찾아주세요 하며 거칠게 항의한 거예요. 아마도 그런 불평 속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마음이 담겨 있었을 겁니다. 모세, 당신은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이나 보낸 사람이 아니요. 당신이 말한 것처럼. 아, 그러면 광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요. 근데 이게 뭐요? 우리는 당신 말만 믿고 따라왔는데 이렇게 광야에서 다 죽게 생겼으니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로 죽는 게 나았는지 모르겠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런 곳으로 이끌고 오셨는지도 참 이해가 안 돼요. 애굽에서 나와 이곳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은 우리를 이런 끔찍한 곳으로 데리고 오셨단 말이요? 우린 도통 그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소 라고 한 겁니다. 자, 여러분은 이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런 상황에 처하게 하셨을까요? 아니면 그냥 모든 게 다 그저 우연이었을 뿐일까요? 근데 여러분, 조금 관점을 바꾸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비록 물이 다 떨어져 죽을 지경이 된 이스라엘이었지만 그래도 그런 상황에 대해 원망과 불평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믿음으로 간구하고 나아갈 수는 없었던 걸까요? 그런 저의 생각의 근거는 여기에 있습니다. 아니, 불과 며칠 전에 그들은 이 세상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경이로운 기적을 체험했지 않습니까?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그곳에 길을 만들어 이백만 명이나 되는 그들 중 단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건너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일로 그들은 기뻐 춤을 췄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어디 일 년 전이었어요? 한 달 전이었어요? 불과 사흘 전의 일이 아니었으면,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도 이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홍해와 같은 기적들을 많이 베풀어 주셨지만은 새로운 어려움이 찾아오면은 너무 쉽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 말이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그 인생이 너무 째째한 인생입니다. 따라해보세요. 째째한 인생. 자다가 일어나신 분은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분 좋게 함께 일하실 일꾼들이 못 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그런 분들의 삶에는 구원받은 자녀로서의 기쁨이 현저히 줄지요. 한마디로 그런 신앙인들의 삶은 믿음이 주는 기쁨을 잘 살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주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살지를 못하니까 그런 인생은 그냥 별로인 인생인 거예요. 그렇게 끝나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한편 똑같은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는데 전혀 다른 삶, 곧 하늘을 마음에 품고 산 인생도 있었어요. 그때 그건 모세였고 그가 그런 삶을 살았던 증거는 이겁니다. 본문 이십오 절의 맨 앞부분이죠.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모세는 원망과 불평 대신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왜 이런 상황에 이른 것인지 하나님께 여쭈어본 거예요. 사실 여러분, 마라의 그 쓴 물 현장에서 제일 원망할 수 있는 사람이 모세였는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아, 우선 모세가 그들을 거기로 데려왔습니까? 아니잖아요. 구름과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기로 인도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다 알았을 거예요. 그들이 날마다 직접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봤거든.
그랬는데 왜 모세한테 난립니까? 모세가 잘못한 게 뭐라고요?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사실 그런 상황을 주신 하나님을 슬쩍 원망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살면서 예기치 않은 일을 당하는 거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때 누구는 그것에 대해서 원망하지만 누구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기도하여 답을 찾고 전화위복을 체험하는 인생의 승리를 경험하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다 기도하는 분들이 돼서 이런 축복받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한 가지 질문을 제가 드려볼게요. 마라에서 쓴물을 마신 백성들한테 결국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모세를 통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주셨죠. 그건 한 개의 나무였고 모세는 그 나무를 쓴 물에 착 던졌습니다. 그러자 그 쓰던 물이 갑자기 변해서 달게 됐어요. 할렐루야. 요거는 여러분 훗날 예수님의 십자가의 나무가 모든 인생의 쓴맛, 죄를 씻어줄 것을 이제 예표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튼 이제 물이 변했으니까 앞으로 모든 일이 어떻게 진행될 거예요? 아, 그거야 목사님, 이제 모든 사람들이 제대로 된 물을 마시게 될 것이죠. 그쵸 여러분? 좀 대답 좀 하세요. 잠을 깨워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대답은 하셔요. 자, 그런데 그 내용을 담고 있는 본문 이십오 절의 후반부 말씀은 금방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거기서, 즉 마라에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러니까 이 말씀이 잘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일단은 모세가 나뭇가지를 가지고 와서 물에 던졌고 물이 달게 바뀌었어요. 근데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법도와 율례를 주셨다는 거고, 그리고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셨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다시 읽어도 그 뜻이에요.
근데 그 말씀이 뭘 뜻하는지 좀 파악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말씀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진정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 답을 이렇게 좀 접근해 볼까요? 여러분, 쓴 물이 단물로 변화됐을 때 그곳에 있었던 남녀노소 이백만 명의 사람들과 그들이 끌고 온 짐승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여러분이 거기 있었다면. 못 먹는 물이 먹을 수 있게 됐다는 말이에요. 그때 어떻게 했을까요? 자연히 먹을 수 있는 물로 변한 그 물에 서로들 뛰어들려고 했겠죠. 더군다나 지난 삼 일 동안 물 한 모금 제대로 먹지 못했다면 더더욱 그렇겠죠. 그리고 만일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그 감격의 자리는 삽시간에 싸움의 자리로 변했을 겁니다. 먼저 마시려고 서로들 다투었을, 다투었을 테니까요. 왜 자기를 밀치냐고 힘을 겨루며 싸웠겠죠. 고성으로 욕을 하며 자기의 욕망을 먼저 채우려고 눈이 뒤집어져서 그야말로 난리 부르스를 쳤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고 거기서 물을 서로 잘 마시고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에 나오는 엘림이라고 하는 오아시스에 도착하게 되죠. 그랬으니 분명 물이 단물로 변화된 다음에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는 어떤 특별한 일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건 하나님이 그때 주셨던 율례와 법도의 연관성이 있습니다. 즉 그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서 있게 만들었죠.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과 짐승들이 서로들 만족스럽게 마음껏 단물을 마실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서 주신 말씀 곧 질서를 지키라, 먼저 양보하라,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테스트하신 겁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잘 지키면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내리지 않으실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여 질서를 지키고 서로 사랑하면 그렇게 하시겠다고 한 거죠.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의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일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훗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구약 성경을 다 요약하면 이거다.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실천할 때 애굽이 하나님께 불순종해가지고 받은 그 무서운 재앙들을 우리가 당할 이유가 없는 거죠. 만병을 치료하신 하나님께서 그 병에 아예 걸리지 않게 하는 게 뭐가 그리 어려운 일입니까? 이런 말씀으로 마라에서 연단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은 모두 순종했고 결과적으로 모두들 물을 행복하게 마실 수 있었습니다. 이상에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다음 마라의 땅으로 가 쓴 물을 경험하게 된 건 우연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있었던 발걸음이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은 홍해를 건넌 다음 하나님을 향해 기뻐하며 찬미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온전하지 못한 걸 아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자신들의 참 모습을 깨닫고 성숙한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마라의 쓴물 사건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그들은 앞으로 목적지인 가나안 땅을 향해 걸어갈 때 그들에게 꼭 필요한 것을 받게 되었죠. 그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 말씀이 그들의 삶에 질서를 주었죠. 그 질서 없이는 그들은 절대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는, 없을 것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길을 제시하면서 그것을 지키고 따르는 것은 그들의 선택인 것도 알려주셨어요. 그러자 마라에서 단물을 만난 그들은 그 말씀에 모두들 순종했고 다음 목적지로 이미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로 도착할 수 있었죠. 곧 그들은 말씀을 듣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들은 더 나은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에 더해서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이 하나 더 있어요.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그 마라라는 곳에서 다음으로 도착했다고 하는 엘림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불과 오 마일밖에 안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아무리 이백만 명이라 하더라도 마라에서 몇 시간만 더 걸었으면 엘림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을 마라에서 멈춰서게 하셨던 거죠. 왜 그러셨을까?
그냥 계속 걷게 하셔서 엘림에서 물과 평안한 안식을 누리게 하시지 왜 하나님은 거기서 오마이 전에서 멈추게 했냐 말이에요. 그건 마라에서 물과는 비교할 수 없는 중요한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신 다른 이유는 이스라엘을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그 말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받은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께 찬송하다가 조금만 어려움이 찾아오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원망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가벼움을 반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어려움 속에서 나를 말씀으로 변화시켜 더 온전한 그분의 자녀로 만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형언할 수 없는 사랑에 그래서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 쓴 물로 고통을 당한 마라 다음으로 풍성한 물과 이른 그루의 나무 밑에 그 얼마나 그늘이 졌겠어요? 그 평안한 안식을 준 엘림이 있었다는 거. 마라 다음에 엘림이 있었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과 같은 자녀들에게 언젠가는 반드시 결국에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지난날 청교도들, 청교도들이 함께 항상 외쳤던 구호를 우리도 지금 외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직 내게 가장 최고의 곳은 오지 않았다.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The best is yet to come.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당신 자녀로 택하신 이상 여러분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평생 동안 여러분 따라다니셔요. 하나님께 저 죄송하지만 따라다니셔요. 그분께 순종하고 살면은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고, 불순종하면 버리는 게 아니고 불순종하면 어려움을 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다시 생명의 길로 들어서도록 하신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은 믿고 계시죠?
아멘.
그렇다면 이 시간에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세요.
아멘.
여러분의 어려움을 토로하세요.
아멘.
그럴 때 어떤 하나님? 치료하는 하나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치료하는 하나님을 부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본인, 본인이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하신 거예요. 그 치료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거뜬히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진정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에 머물렀고 엘림에 도착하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뜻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잘 새겨져서 알고만 끄덕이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실천하여 하나님께서 기쁘게 생각하시고 축복받는 인생들로 날마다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